여태껏 써봤던 시즌 중 가장 좋았던 시즌은 26노미니 바르콜라 6카 리뷰입니다. 이전 시즌에 비하면 체감도 꽤나 좋아졌던 게 휘청거리는 느낌이 덜하다 보니 조금 더 치고 나가기에도 편했고 드리블로 직접 돌파하기도 편했던 것 같습니다. 중앙, 측면 아무때나 기용하더라도 바르콜라의 매력을 느낄 수 있었던 게 하프 스페이스 혹은 직접 침투를 통해 득점 과정에 도움을 많이 줬습니다. 나쁘지 않은 제공권과 몸싸움도 근소하게 더 나아진 듯 전진 패스 및 크로스 퀄리티도 좋았어요. 휘청거림이 줄어들어서 확실히 좋아진 부분 중 하나. 슈팅 임팩트 자체가 좋아져서 마무리 능력도 좋아지고 박스 바깥 감차도 잘 넣어줬습니다. 26노미니 바르콜라 추천 포지션 CFL WL WLTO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.